2025년 6월 14일 금남정맥 2차로 1구간 모래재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인증지는 성봉과 연석산 산행 인증을 할 거예요. 1년 전에 왔던 모래재 휴게소에 다시 도착했습니다. 삼정맥 분기점인 주화산 조약봉으로 올라가서요. 성봉으로 인증하러 올라갈 거예요. 진안 고원길이라고 되어 있어요. 모래재 터널 좌측으로 해서 주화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삼정맥 분기점이 주화산 조약봉이에요. 주화산 조약봉 0.81km입니다. 삼정맥 분기점이라 세 번째 오는데요, 여기가. 이곳이 모래재입니다. 주화산 조약봉 600m. 오른쪽으로 주화산 쪽으로 진행해요. 아, 진안 마이산 조망터 전망대인데 곰탕이라 아무것도 안 보이네. 모래재에서 1.25km 22분 걸려서 삼정맥 분기점인 주화산 조약봉에 도착했습니다. 금남호남, 호남정맥, 금남정맥, 삼정맥 분기점 주화산입니다. 삼정맥 분기점 주화산입니다. 와, 조망터 구름도 멋있고 금남정맥은 주화산에서 북쪽 운장산 쪽으로 진행합니다. 우측으로 골프장이 보이고 흙탕물 저수지에선 개구리 우는 소리가 요란하게 들리네. 0.28km 1시간 9분 걸려서 금남정맥 01-01 입봉에 도착했습니다. 모래재에서 3.29. 금남정맥 2차 1구간 모래재에서 주화산 조약봉 0-01-01 입봉 인증 후 보령고개로 하산 중입니다. 4.3km 지나고 있고요. 1시간 37분 경과했습니다. 모래재에서 보령고개로 하산 중이에요. 오른쪽으로는 철조망이 쳐진 길입니다.
송전탑 울타리가 보이고요. 보령고개가 가까워졌어요. 찻소리가 쌩쌩 납니다. 어우, 보령고개 다녀왔는데 등산로가 다 막혀있어요. 등산로가 하나도 안 돼있네. 낮은 포구를 해야 되고, 여기로 들어오니까 편백로 컨테이너 집도 보이고요. 야자매트 깔린 편안한 날머리에 출입문을 만들어 놨고요. 왼쪽에 전주 하늘 반려동물 장례식장 있네요. 아름다운 만남 그리고 슬픈 이별이라고 되어 있고, 모래재에서 보령고개까지 주화산 조약봉과 금남정맥 성봉 인증을 마쳤는데요. 4.9km 1시간 40분 걸렸습니다. 이것으로 금남정맥 01-01 성봉 인증을 마칩니다. 이곳은 보령고개인데요. 보령고개에서 연석산 주차장까지 산악회 버스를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11시 58분부터 연석산 주차장을 출발해서 금남정맥 01-02 연석산 산행을 시작합니다. 호남의 알프스 연석산 연동마을, 연동마을부터 산행을 시작합니다. 연석산까지는 3.7km라고 되어 있어요. 계곡 물소리 좀 봐. 금남정맥 2차로요. 01-02 연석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물소리 좀 봐요. 이 계곡을 건너야 돼. 저 위로 가서 건너야 되겠네. 어떻게 건너냐 이거. 1차 도강을 하느라고 등산화를 다 적셨습니다. 물소리 봐요. 폭포 무지하다. 땅바위 300m, 좌측 정상은 2.5km 남았습니다. 물소리가 대단해요. 어젯밤에 내린 비로 등산로도 완전 물길이에요. 등산로도 완전 물길로 바뀌었어요.
등산로인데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어요. 옆으로 가야 되겠네. 연석산 오름길에 조망이 터진 곳입니다. 2.91km 1시간 25분째 걷고 있습니다. 3배 줌으로 진안의 마이산을 당겨봤습니다. 선명하게 보이네. 운장산 서봉 2.5km 남았네. 금남정맥 3-3 궁항저수지 2.49km 3.09km 1시간 33분 걸려서 연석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뒤로 보이는 운장산 서봉. 금남정맥 01-02 연석산에 왔습니다. 운장산 서봉이 정면에 있어요. 내려갔다가 다시 치고 올라가야 됩니다. 연석산에서 운장산 서봉 가는 테크 계단 구간입니다. 멋진 소나무 쉼터네. 서봉 오르는 길 정말 빡세다. 함박꽃나무가 이제 꽃을 펴는 두 번째 빡센 테크 구간입니다. 운장산 서봉 0.1km 남은 지점 이정목. 힘들어서 피암목재로 그냥 하산합니다.
그렇죠.
독자동하고 동상휴게소 1.6km 1.6km 똑같은데 동상휴게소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동상휴게소 하산길 봉우리를 또 몇 개를 넘네. 피암목재 다 온 것 같은데. 칠성대 2.1km, 운장대 2.7km. 머리 피암목재에 도착했습니다. 7.88km 4시간 5분 걸려서 피암목재에 도착했습니다. 이것으로 금남정맥 2차 1구간 산행을 마칩니다.